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부레옥잠이고요. 여러분들은 저와 계속해서 포켓몬 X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제가 있는 곳은 가라마을이고요. 자, 아직까지 그 화석에 대한, 메가 진화에 대한 이야기는 아직 얻지 못한 상태이고, 이 도시에서 화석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라고 하는데, 화석은 그 어떤 포켓몬 시리즈를 가도 거의 다 있는 것 같죠? 어쨌든 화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항상 포켓몬 체육관 관장이 우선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마을로 들어왔으니 체육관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굴로 가는 길이 이쪽인가? 아, 이쪽 길인가요? 자, 이쪽 길로 가면은, 자, 울퉁불퉁 맷. 이건 뭐죠? 이런 좋은 아이템도 있군요. 자, 이쪽으로 가는 것 같죠? 뿔카노가 있네. 타고 돌아갈 수 있는 거야? 아, 좀 빨리 갈 수는 없을까? 뭐야, 아, 이거 포켓몬 나오는구나. 자, 새로운 포켓몬입니다. 이거 뭐죠? 목도리 키텔. 한 방에 못 잡을 것 같아. 그렇죠? 얘도 전기 타입이었네요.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선두의 피카츄는 아닌 것 같아. 선두의 피카츄 말고요. 선두에 그냥 융겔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융겔라가 그래도 특공이 세니까 아마 원킬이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융겔라 한번 믿어보죠. 그리고요, 여기서는 짜증나니까 벌레 회피 스프레이. 벌레 회피 스프레이 낭비해도 괜찮아요. 벌레 회피 스프레이는. 이쪽은 바위 깨기가 있어야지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깨네, 얘가. 아, 이것도 깨야 되는구나. 이것도 이렇게. 신기하네. 뿔카노를 타고 다녀요. 아, 이거 바위는 깨야지. 바위는 깨야 돼요. 바위를 깨야 위에 있는 걸 먹을 수 있겠죠? 신기하네. 이렇게 뿔카노를 타고 다니다니. 자, defend up. 아, 초반엔 솔직히 몬스터볼에서 떨어지는 거 쓸모있는 거 별로 없어요. 사실 이상한 사탕이나 나오면 모를까. 그것도 나중에 챔피언 로드 이쯤 가야 나오잖아.
자, 그냥 뭐 아이템들이 있는데, 그래도 부시고 먹죠. 그리고 대놓고 있는데 또 그냥 지나치기도 좀 미안하잖아요. 그쵸? 만든 사람 성의도 있는데. 자, 게임 제작자의 의도가 있기 때문에 먹을 건 먹어줘야겠죠? 마비치료제 이런 건 나중에 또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뿔카노 가자. 뿔카노 좀 더 빨랐으면 좋겠는데 느려가지고. 자, 가볼까? 부셔! 그렇지. 부셔. 근데 아직까지 악당이 안 나온 거 보면 좀 신기해요. 보통 이쯤 되면은 이제 무슨 단, 무슨 단, 뭐 로켓단, 마그마단 뭐 이런 게 나올 때가 됐는데, 자, 아직까지 안 나오는 거 보니 좀 이상하네요. 자, 이 위쪽에도 뭐 길이 있는데 이쪽에서 좀 그럭저럭 괜찮은 아이템 주려고 하는 그런 컨셉인 것 같죠. 왠지 기술 머신 하나 나올 것 같은 느낌. 자, 다크볼 안 나오네요. 아직까지 그런 정도의 진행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쪽으로 올라가봤자 뭐 있나요? 스카이 트레이너와 스카이 배틀. 자, 날 수 있는 포켓몬 없어요 지금 제 스쿼드에. 자, 다시 돌아가자. 자, 이쪽으로. 아, 저기 뭐 또 있는데, 아, 그냥 필요 없어요. 자, 스프레이 효과 사용 안 해도 될 것 같고. 젠장. 이게 롤러스케이트가 약간 조작하기는 쉽지가 않네요. 트레이너님, 당신의 포켓몬을 건강하게 회복시켜 드리죠. 자, 오케이. 여기가 그 은미 반짝임의 동굴 맞죠? 아, 다시 또 써야겠네. 다시 또 벌레 회피 스프레이 괜히 안 사용했네요. 자, 제가 유일하게 돈 쓰는 곳, 벌레 회피 스프레이. 와, 동굴 좀 봐. 옛날하고 달라요. 야, 진짜 던전 동굴 탐험하는 것 같아. 와, 진짜 바뀌었다. 오, 완전 신기해. 와, 뿔카노 막 타고 다니고 막 탈 거 생기고, 그 다음에 이거 진짜 던전 탐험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동굴까지. 와, 정말 많이 바뀌었네요. 오메가 루비엔 이런 거 하나도 없던데.
자, 뭐가 있는데? 자, 알통몬. 가라, 윤겔라! 그렇지. 상성은 잘 적절히 맞네요. 바다라 염동력. 잡았죠? 자, 이렇게 잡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구나. 자, 분명 여기, 그렇게는 안 보여도 여기 야생 포켓몬 나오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자, 회피 스프레이 쓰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통몬 또 나오겠네요. 자, 갈비뼈 3개가 귀여운 우리 알통몬. 자, 염동력으로 한번 잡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나중에 좀 쓸만한 포켓몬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윤겔라 이 후딘으로 변신해서 진화해서 쓰는 후딘이 그나마 좀 쓸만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솔직히 제가 지금 포켓몬을 키우고 있지만 그닥 기대가 되진 않아요. 장래가. 그냥 추억팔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쓰고 있는 거라서. 네. 여기는 다 알통몬만 나오나 보네. 자, 윤겔라 염동력이다. 잡았죠? 자, 윤겔라 레벨도 업하고요. 미라클아이. 쓸데기 없는 기술. 자, 이거 되게 동굴이 깊네, 이거. 자, 뭐야, 이렇게 빨간 옷 입은 애가 있어. 이렇게 빨개, 이 새끼는. 뭐죠, 이거? 어라? 별난 트레이너가 찾아왔네. 잘 들어, 우리는 우는 아이도 뚜끄치게 하는 멋진 팀 플레어단. 아, 여기서는 새로 악당이 나왔는데, 여기는 이름이 플레어단이에요. 플레어단. 그냥 한글로 짓지 왜 이렇게 지었을까? 마그마단 이런 거 마그마도 사실 한글이 아니라 영어죠, 영어. 자, 플레어단의 목적은 우리들만이 행복해지는 것. 자, 자신들의 어떤 그 설립 목적도 함께 이제 이야기하는 센스, 소개와 함께 엄청나게 그 주인의식을 가지고 행동을 하고 있는 것 같죠? 그 때문에 다른 트레이너나 포켓몬이 어찌 되는 건 상관없어. 묻지도 않은 이런 말을 해주고, 너 아직 어린애지 아직 사라지고 싶지 않겠네. 아니요, 사라지고 싶어요. 이 멋진 슈트가 더러워지는 스마트하지 않은 수법이지만 사라져줘야겠어. 가라, 델빌! 자, 플레어단 새로 등장했죠? 아, 자. <laughs> 자세가 멋있네. 자, 델빌.
얘네 악타입이니까 페어리가 있으면은 잡을 수 있겠는데. 자, 얘네 레벨 높다. 염동력으로는 얼마 안 달 것 같은데, 악타입한테는. 그쵸? 자, 윤겔라 나왔다가 하는 것도 없이. 자, 악타입한테 뭐가 강했더라? 딱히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리자드로 그냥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 파티 중에서 제일 센 게 그나마 리자드이기 때문에, 자, 리자드로 들이대보죠. 자, 불꽃 세례! 아, 얼마 안 달아. 자, 이게 추억팔이 하다가 이제 그 포켓몬 간의 이제 기술 폭이 지금 굉장히 좁아요. 그래가지고 적절히 이제 상대가 나오는 거에 따라서 제가 포켓몬을 교체를 제대로 못하네요. 안타깝습니다. 잠만보를 없애야겠어. 아니, 잠만보가 있으니까 잠만보가 뭐 딱히 하는 게 없어요. 얘가 하는 게 뭐 노멀 기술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잠만보를 바꿀까 진짜 굉장히 고심 중입니다. 잠만보가 추억은 좋은데 아니 너무 쓸데가 없으니까. 그래도 뭐 세고 약하고를 떠나서 그래도 구색은 맞춰야 되잖아요. 그쵸? 아, 패배한 나는 스마트하게 무너져 내리겠어. 옷은 되게 멋있네. 자, 패션은 진짜. 근데 저거 빨간 거 선글라스에 뭐예요? 지금 세상이 빨갛게 보이나? 저거 쓰면? 어라? 꼬맹이 주제에 강한 포켓몬 트레이너네. 하지만 플레어단은 나만 있는 게 아니지. 자, 누가 또 있나요? 뭐야? 자, 스프레이 사용하고요. 여기는 그냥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지나갈 수 있는 건가? 아니네. 아, 이렇게 플레이어단 계속 나오는구나. 자, 이번엔 포켓몬단 여자. 아, 플레어단 여자. 여자는 그 머리에 포인트가 두 개네. 남자는 아까 하나였잖아요. 저 불똥 같은 거. 얘는 두 개네. 염동력. 나이스 샷. 윤겔라. 썬더라이. 바위 이런 거 없나? 아, 진짜. 자, 이상의 풀로 가겠습니다.
썬더라이. 자, 입날 가르기. 반피만! 나이스. 이상의 풀 꽤 세네요, 그래도. 생각보다. 입날 가르기다! 나이스 샷. 자, 이상의 꽃이, 이상의 풀이 레벨이 25로 올랐네요. 자, 윤겔라도 레벨이 올랐고요. 피카츄, 다들 레벨이 조금씩 오르고 있죠? 양머리네, 양머리. 그쵸? <laughs> 양머리. 자, 계속해서 플레어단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번엔 두 명이네. 함께 상대해야 될 것 같죠? 어? 자, 우리도 둘이 저들을 상대해야 해. 오케이, 같이 싸우자. 너희 플레이단이 행복해지고 싶으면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지만 우리를 사라지게 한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용서할 수도 없어. 당차네, 애가. 오, 멋있다. 얘네 플레이단 멋있네. 약간 되게 스타일리시하네. 자, 패션에 정말 많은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자세도 멋있고요. 자, 남자는 불똥 하나, 여자는 불똥 머리에 둘. 자, 삐딱구리 뭐죠? 자, 염동력으로 곤율랭! 아, 효과 없어. 자, 왠지 제 악타입인 것 같아서, 아, 젠장, 윤겔라 죽었다. 상대가 무슨 타입인지, 감이 안 잡히네요. 아, 이상의 꽃. 자, 이상의 풀이죠. 입날 가르기가 광역기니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반피만! 곤율랭 반피는 깎았네요. 그렇지, 그걸 진작 했어야지. 자, 뜬금없이 어니부기 레벨 올랐고요. 자, 방어 이런 거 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방어 포기. 잠만보 이제 하품 배우는구나. 또 하품 배우면 또 얘기가 달라지겠죠?
자, 하품 배웠습니다. 나스포는 죽겠네요. 다음에 누굴 또 내보낼까? 개굴반장. 아, 얘가 개굴반장이죠? 나중에 개굴반장이 개굴닌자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입날 가르기. 왜 안 맞아? 안 맞는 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아, 이거 이상해 풀이 기술 폭이 안 좋네. 정말 아쉽네요. 보통 이제 지금쯤이면은 드레디어 전에 뭐죠? 아무튼 걔 같은 경우에는 지금쯤 뭐 메가드레인, 기가드레인 뭐 있는 거 다 있을 텐데, 아, 지금 이상해 풀은 기술 배우는 게 별로 없네요. 아쉬워요. 에이, 플레어단이 예용하는 멋진 수트가 더러워졌네. 화석을 부활시키면 좋은 돈벌이가 될 거라고. 돈벌이? 아, 돈벌이 때문에 하는 거구나. 하긴 뭐든지 돈이 문제죠. 자, 길을 막지 마. 자, 스프레이 사용하고요. 동굴 탈출 로프. 자, 이 박사가 맨 동굴 끝에 있으니까 이 박사가 아마 자, 화석을 가지고 있거나 뭐 하겠죠? 아, 찾았어? 이야, 너희들도 화석을 찾으러 온 거야? 아, 괜찮으세요? 플레어단은 안 왔나요? 플레어단? 그게 뭐야? 포켓몬이야? 아, 모르신다니 다행이네요. 화석 찾기에 열중했던 모양이네? 아, 너희 운이 좋네. 지금 막 화석을 2개 찾았거든. 그치만 이미 찾은 화석이니까 너희들에게 나눠줄게. 턱 화석과 지느러미 화석 어느 쪽으로 할래? 지느러미가 왠지 마음에 드네요. 그 화석으로 할 거야? 네, 알겠습니다. 자, 제가 지느러미 얻으면 지금 얘한테는, 제 라이벌한테는 턱 화석을 주겠죠? 자, 굉장히 비싸 보이는 가치가 있는 화석인 것 같은데 복원도 가능한 그거를 저희한테 공짜로 줬어요, 그냥. 아, 조수님을 찾으러 왔더니 플레어단이라는 수상한 녀석들이 있었을 줄이야. 무사히 여행을 계속하려면 좀 더 단련하는 게 좋을지도 모르겠어. 그리고 나서 삼체시티 포켓몬 체육관에 도전해볼까? 자, 다음에 목적지를 자, 말해주고 있죠? 자, 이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죠. 삼체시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이 동굴에 너무 깊숙이 들어왔기 때문에 나가려면 왔던 길을 되돌아가는 것보다는 동굴 탈출용 로프를 통해서 나가는 게 좋겠죠?